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대선 단골 허경영 이번에도 출마하나 왜 조용하지? 이 주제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이 대선 때 항상 출마했던 이 허경영이, 네, 이 언론에서도 계속 이 언급이 되고 있는데요. 네, 이 허경영 보게 되면은, 네, 계속해서 이 언론들이 이런 기사들을 싣고 있습니다. 네, 참 기가 막히죠. 네, 세 차례 대선 출마 허경영, 이번에 대선인, 네, 이런 국민 1인당 1억 지급 대선 단골 허경영 어디 갔나? 네, 또 대선 단골 허경영 이번에 못 나온 이유는, 네, 대선 단골 허경영 뭐 이번에 못 나오는 이유 해가지고 공약 기대하고 있는데 뭐 허경영 해가지고 이런 기사들이 계속 나오고 있어요. 참 기가 막힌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이 허경영이가 결국에는 거짓말하다가 들통이 난 거죠. 거짓말. 네, 이자가 거짓말. 그리고 이자가 지금 제가 이 허경영 사진도, 네, 이 공개를 하면 또 신고를 합니다. 네, 이 허경영 이름 김효근이가 허경영 비서다, 뭐 보좌관이다, 뭐 해가지고 이자가 뭐 이렇게 신고를 하더라고요, 유튜브에. 그래가지고 이것도 이제 강력한 법적 조치를 취할 겁니다. 이거 완전히 업무를 방해하는 거죠. 이 허경영 얼굴은 이거는 저작권이 없어요. 사실상 우리가 보도하는 거 아닙니까? 보도하는 거. 그러면은 허경영 같은 경우에는 KBS, MBC, SBS 뭐 이런 데서 허경영 문제를 보도할 때 허경영 얼굴이 막 나오죠. 그걸 가지고 저작권 위반했다 뭐 해가지고 신고할 수 있습니까? 못하는데 유튜브를 한마디로 말해서 자기보다 약하다고 생각하고 난도질을 한 게 아니냐. 그동안 가만 둬서 될 문제가 아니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결국에는 이 허경영이 그동안 3번 출마를 했는데, 그런데 징역 2년 집행유예 3년 확정 판결을 받았죠. 여기에다가 지금 뭐 100여 개 고소고발이 이루어지고 있고, 뿐만 아니라 이 허경영이에 대해서 한 여성분은 강력하게 이 무고죄로 또 여성분을 허경영이가 고소해서 2건으로, 무고죄로 또 2건으로 고소한 그러한 상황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허경영이가 뭐 지금 본질적으로 징역 2년 집행유예 3년을 받아서 10년 동안 출마 금지령이 떨어졌어요. 금지령이. 그래서 결국에는 이 대법원에서 그때 당시에 뭐라고 했냐면, 선거, 그러니까 이 1심에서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선거의 공정성을 보장한다는 공직선거법의 입법 취지를 몰각시키고 선거를 혼탁하게 했다며 유권자의 판단을 왜곡시켜 대의민주주의의 본질을 훼손하는 중대범죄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러면서 이자가 결국에는 정치적으로 격리시켜야 된다, 이런 얘기까지 나온 거죠. 그리고 이 허경영이가 2008년도에도 거짓말하다가 이 10년 동안 선거권 상실한 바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2007년에 대통령 되면 박근혜 전 한나라당 대표와 결혼하기로 했고, 조지 부시 대통령 취임 만찬에서 한국 대표로 참석했다. 이런 거짓말하다가 결국에는 징역 1년 6개월형을 확정받았다라는 것입니다. 이자 정말 이게 심각한 문제가 아닐 수가 없어요. 이 허경영이. 네, 그래서 지금 여기도 이제 보게 되면은 뭐 허경영 왜 출마 안 하냐 뭐 이런 얘기 나오면서 나오는 얘기들이죠. 근데 여기도 보게 되면은 이 1991년 지방선거, 97년 15대 대선, 2004년 17대 국회의원 선거, 그리고 17대 대선에 나섰는데 뭐 지능지수가 430이다, 축지법 공중부양할 수 있다라고 떠들어대고, 그리고 그러면서 이자가 완전히 뭐 별의별 소리들을 다 했죠. 그러면서 박근혜 전 한나라당 대표와 결혼하기로 했고, 조지 부시 대통령 취임식 한국 대표로 참석했다. 아니, 이자를 누가 한국 대표로 인정했습니까? 네. 그리고 그러면서 징역 이 1년 6개월을 선고를 받았는데, 그런데 또다시 10년 동안 출마 못했는데 이게 풀리니까 또 출마한 거죠. 또 출마하다가 결국에는 이자가 또 계속해서 이 이병철 양자였다, 박정희 비선이었다, 이렇게 떠들어대면서 결국에는 또 징역 2년 집행유예 3년을 받은 거죠. 그래서 이 YTN에서 정성호 이 사람은 뭐라고 얘기했냐면, 정치 희화와 우려한다. 허경영 시즌2 될 거다. 네, 전광훈 출마에 대해서 이렇게 비판을 했습니다. 네, 이 민주당 의원이죠, 정성호. 그러니까 이 전광훈이도 결국에는 출마 금지가 됐다라는 거죠. 네, 그래서 이 허경영이나 전광훈이나 이자들 우리 사회에서 다시는 정치적으로 그리고 사회적으로는 완전히 격리시켜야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 허경영이가 지난 대선 때 무려 73억 원을 사용했다, 뭐 이런 얘기가 나옵니다. 그런데 이자가 완전히 기가 막히게 뒤에서는 천사를 판매하고 있었어요. 천사 판매꾼입니다. 네, 천사 장사꾼. 경찰이 천사를 판매한다 그러니까 막 웃어버리더라고요. 그 천사를 사는 사람도 이상하고 저 허경영이도 웃기다 이러면서 막 웃어요. 그래서 천사를 어떻게 판매하냐, 그래서 내가 천사 들어가라 하면 1억이다 그랬더니 깔깔대고 웃더라고요. 네, 참 기가 막히죠. 그러면서 이자가 완전히 그냥 천사 판매꾼, 천사 장사꾼이 되는 거예요. 그 우리가 무슨 무당들 신내림 하듯이 그냥 이 허경영이는 뭐 신내림 굿도 안 하고 그냥 천사 들어가라 하면 1억이야. 네, 얼마나 기가 막힙니까. 그래서 대천사가 들어오면은 뭐 상대방 뭐 은행 계좌 비밀번호를 알 수 있다, 팬티 색깔을 알 수 있다. 그 기자하고 테스트하면 다 틀립니다. 또 기가 막히죠. 그리고 천국 티켓을 300만 원에 판매하고 있고, 그리고 축복을 100만 원에 판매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있을 수 없는 일이 벌어지는 거예요. 이 종교를 완전히 그냥 바닥으로 떨어뜨리고 짓밟는 행위죠. 종교는 돈으로 사고 팔고 이런 문제가 아니죠. 그리고 이자가 부동산 이런 의혹들, 땅 의혹 뿐만 아니라 각종 뭐 사기 의혹, 뭐 불로유 불로수 의혹 이런 것 때문에 지금 경찰 수사를 받고 있는 거예요. 거기에다가 준강제추행, 그래서 이 준강제추행 의혹으로 수사를 받고 있는데 고소한 여성들이 얼마나 큰 용기를 내서 이 고소를 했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허경영이 결국에는 이 경기 북부경찰청에서 무려 2년째 수사 중이다, 수사 중이다, 수사 중이다 이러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정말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경기 북부경찰청 김호승 청장은 소신껏 소신껏 빨리 마무리를 져야 된다. 눈치 볼 게 아니다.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려요. 그래서 이 대한민국이 참 심각하게 돌아가고 있다. 심각하게. 그래서 많은 국민들이 이 허경영이 뭐 이번에도 출마하나 이런 얘기하는데 이자는 이제는 정치권에 발을 못 들여놓게 해야 합니다. 사회적으로도 본인이 우주 만물 창조신이다. 본인이 삼위일체 하나님이다. 본인이 재림 예수다. 본인이 뭐 증산이다. 본인이 환인이다. 본인이 뭐 또 무슨 뭐 재림 예수다. 뭐 이런 미륵불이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모든 종교의 그 신앙의 대상이 자기다. 아니 이런 자가 거짓말해가지고 감옥 가고 거짓말해가지고 징역 2년 집행유예 3년 받습니까? 이자가 이병철 양자 뭐였다, 뭐 이자가 박정희 비선이었다 증언한 자들, 이자들 싹 다 잡아들여야 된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고요. 그리고 지금 경기 북부경찰청에서는 징역 2년 집행유예 3년 꼬리표를 달고 있기 때문에 빨리 강력하게 수사해야 된다. 그리고 넘겨야 돼, 검찰로. 그러지 않고 시간 끌기 하다가는 국민들에게 아주 큰 몰매를 맞는다. 정의의 몽둥이로 몰매를 맞는다라는 것을 분명히 인식을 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국민들이 지금 이 경기 북부경찰청 지금 통일교 문제 그리고 이 허경영 문제를 수사하고 있는데 또 이 윤핵관 이철규 의원이 경기 지방경찰청장 출신입니다. 그런데 이게 참 아주 이상하죠. 네. 그런데 열린 공감TV 이 PD와 이 취재진들을 고소했는데 그 수사를 경기 북부경찰청에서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신기하지 않습니까? 통일교, 그리고 또 이 허경영 수사를 경기북부경찰청에서 하고 있다. 기가 막힙니다. 그런데 지금 이 많은 여성들이 지금 분노하고 있어요. 네, 왜 이렇게 수사가 지연되고 있느냐. 그러다 보니까 요즘에 뭐 전화도 안 받는다 막 이러고 있는데, 이거 우리 국민들이 강력한 철퇴를 내려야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정의의 철퇴를 내리는 거죠. 진실과 정의의 심판의 철퇴를 내려야 된다. 양심의 철퇴를 내려야 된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우리 국민들이 이 대선 단골 허경영 아니라 사이비 교주 허경영이다. 본인이 우주만물 창조신이다? 아니, 우주만물 창조신이 거짓말하다 감옥 갑니까? 그리고 정가사범입니까? 그리고 이 허경영이 계속해서 지금 사회적 물의를 빚고 있죠. 이자는 반드시 강력한 심판의 철퇴를 맞아야 된다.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립니다.